그 수만 평을 갖다 닦아놨는데 돈이 엄청나게 들어서 돈은 다 닦아놨으니까. 그러니까 그 지원해서 얼마나 그래 몸살하느냐 이거야. 자연을 해쳤으니까.
그렇죠. 네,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올바른 풍수지리 상식만을 전해드리는 풍수 큐레이터 모치동입니다. 저는 마스터님의 아들이자 마스터님의 유일한 제자이기도 하며 현재 머치동 컴퍼니라는 풍수 부동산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이야기는 마스터님이 직접 겪었던 이야기, 옛날 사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 텐데요. 여러 가지 사업을 하시거나 뭐 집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뭐 그렇게 생각하셨을 겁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내가 뭐 열심히 힘을 내서 열심히 살면은 뭐 나쁜 터에 있더라도 나쁜 기운쯤은 내가 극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러한 생각이 처참히 무너지는 사례를 마스터님께서 직접 눈앞에서 보셨고 그런 분에게 경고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승승장구하던 잘 나가던 분이, 그런 분이 터에 대한 원리를 무시한 채 일을 진행하다가 결국 하루아침에 망하게 된 그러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겁니다. 우리는 지구의 입장에서 봤을 때 한낱 개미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나무 밑에 있는 그러한 작은 개미들을 보면서 참으로 무력하다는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은 결국 우리도 그러한 존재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환경 속에서 나라는 존재, 인간이라는 존재가 어떠한 의미인지를 새겨보신다면은 조금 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깊이가 더욱 깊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본격적인 마스터님의 말씀을 듣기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네, 그럼 마스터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서 운세를 보는데 신통하게도 운세 보러 온 사람의 가지고 있는 지갑에 돈이 얼마 있다 하는 것까지 정확하게 맞춰내 가지고, 그래서 그 매일매일 그 소문이 나가지고 수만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가지고 거기 운세 보러, 나이는 한 사십 대밖에 안 돼.
네네. 네네. 네네.
안 되는 사람인데 그렇게 사람이 많이 오니까 그 돈을 막 감당을 못, 못할 정도로 돈을 이제 벌어가지고 그 강원도에 골짜기를 수십만 평을 사가지고, 자, 워낙 뭐 자기 돈이 많고 뭐 많이 자주 오니까 그 가지고 이제 절을 지려고 수만 평을 전부가 높고 낮고 할 것 없이 막 그 한 골짜기를 다 메워가지고 닦아놓고 임시 자기가 그것을 이제 관세음보살님 모셔놓고 집 한 채를 지어가지고 철근 뭐 목재 뭐 거기에 또 조경할 큰 뭐 나무 좋은 나무 수없이 뭐 준비를 하다가 대웅전 이제 지어야 되는데 자재는 갖다 놓고 시작하려고 하다가 심장마비로 갑자기 죽어버렸어.
네. 네. 네네. 음.
그 제일 동안에도 찾아가던 그 소문 들은 사람들이 매일 관광버스가 열 대 이상이 거기에 오도록 광장도 엄청나게 넓게 고를 메워놨으니까 넓더라 카이.
네.
어, 내가 들어가 보니 아니다. 큰 산이 전부 다 산개가 돼가지고 그거 보니까 거기고 뭐 전부 뭐 음수 땅 그 깊은 그 광야가 처음 밑에 일 미터 파면 처음 물이 나는 전부 다 음수 자리라.
네. 네.
그래가지고 저 마당에 들어가가지고 그, 그 설명을 그래 내가 이건 절터가 아니라 하고 설명하다 있겠네. 관음전 그 옆에 어, 거기서 스님이 쫓아나오는 거야. 한 분이. 그래 그분이 이제 거기 와서 절 짓는데 봐달라 그래가지고 와 있는데 참 사정이 죽어보고 그래 자기가 거기 있는데 그럼 대본에 뭐 와가지고 얘기 들었다 하면서 이 대웅전 질 자리 터잡아달라 그래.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 내가 죄송하지만은 이거는 대웅전 지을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봤거든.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말이 나오는 거야.
예.
원장님이어서 준비하다가 갑자기 지금 이제 요 한 뭐 삼 년 됐는데 갑자기 밤에 자다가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다 하면서 어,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가 지금 그 관리하는데 밤에 잠을 못 잔다 그래.
음. 음.
눈만 감으면 막 뭐 자꾸 가오가 눌리고 뭐 그렇다 하면서 그러면 여기에 뭐 우선이라도 머물 자리를 대웅전 저희 되니까 이만치 준비해 놨는데 갔는데 여기도 어떤 놈 가고 저것도 어떤 놈 가고 막 날 두르고 사방 이제 갔는데 여기도 파보세요.
네네.
여기도 파면 몰라요. 또 여기도, 여기도 파면 바로 물이 나요. 여기는 음수 자리를 가는 곳마다 그래가지고 그리고 내가 이제 온 일이 있어.
음.
그러니까 돈이 암만 있고 아무리 좋은 자재를 갖다가 큰 불사를 하려 그래도 터가 돼야 돼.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절을 짓든 공장을 짓든 큰 사업을 하려고 하면은 주위에 그 길을 열어주는 주산 있어야 되고 보국이 있어야 되고 배산이 돼야 되는데 배산이 안 되고 산만 양쪽으로 크게 웅장하게 둘러 있고 그 안은 한 군데도 기가 없는 무기지란 말이야.
네. 예.
무기지.
네네.
기 공급하는 주된 주산이 없으니까.
네, 맞아요.
크기만 웅장하게 크고 그거는 기가 반대쪽에 있는 거야. 반대쪽에 집터든 묘터든 그 산이 그래 나오면은 그 반대쪽에 찾아야 되지. 골짜기 그거는 완전 무기지라. 크게 따거나 보니까 통바람이 막, 막 치니까 될 수가 없어.
그래서 이제 큰 불사를 할 사람은 돈 요사이 갑자기 많이 가지고 골짜기 사가지고 어 그렇게 많이 이제 집을 짓는데 그걸 보고 내가 이게 증거가 있으니까 내가 확실하게 얘기하는 거야. 아예 저거 아니면 안 된다 하는 거를.
그렇죠. 뭐 누구는 이렇게 감정하는 게 비싸다, 뭐 이렇게 돈이 많이 든다, 뭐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지만은, 근데 그럴 것 같았으면은 그 대기업들이, 큰 기업들이 왜 암암리에 수십억씩 들여가면서 이렇게 자문을 받고 사옥 짓는데 하고 또 몇 자리도 옮기고 그렇게 했겠어요.
그래. 그래, 그래.
진짜 큰 부자들은 그 중요성을 아는 거죠.
알지. 그게 이제 바로 큰 기업을 경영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야.
예. 이게 잠깐 사람 내 한때 타고난 운세가 좋아가지고 잘 되는 거하고 땅의 기운을 받아갖고 계속 잘 될 수 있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인데, 이제 수- 순간 이제 잘 되는 거, 그, 그것만 믿고 그게 평생 갈 줄 알고, 그러니까 그 순간에는 이제 뭐 그런 거 필요 있나?
천지 차이지. 그래.
내가 열심히 하면 되지. 이 생각으로 사는 거지.
그래, 그 큰 골짜기를 닦아서 그렇게 광범하게 작업을 하면 하는데 지운에서 자네 보거든.
네네.
땅의 운기에서 흉기만 있으니까 못 베기는 거야.
네.
첫째, 내가 잘 집을 줘도 그렇고 사업을 할 상가를 그래도 그렇고 그 땅이 그 지원이 있는 생기지지에 들어가야 거기에서 나를 맞아주는데 수기가 꽉 차고 달풍이 치고 조그마한 하나도 나를 갖다가 보호해줄 길을 줄 그런 그 원인이 없으니까 돈 있고 아마 도사라도
사업가들은 또 그렇다 쳐도 이게 무서운 게 성직자들, 뭐 스님이든 교회 목사님이든 보면은 본인이 해가지고 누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이제 너무 오만한 거야. 주인은 땅인데 지원이 맞아, 맞아줘야지. 그 큰 도사가, 내락한 서울에서 일어난 그 큰 도사가 자기 죽는 것도 모르고 뜻대로 마음대로 다 될 줄 알고 그 아까운 생명이 그래 갔단 말이야. 사십 대가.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게 무서운 것 같아요. 뭐 살 때는 지금 살아 있으니까 이 순간 오늘 내가 멀쩡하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나쁜 일 당해버리면 바로 지금 이 순간 가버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뭐
바로 가쁜 거야. 그게 바로 정치 작업 아니라고 높고 낮은 거 없이 완전히 다 밀어가지고 그 수만 평을 갖다 닦아놨는데 돈이 엄청나게 들어서 돈은 다 닦아놨으니까.
네네.
그러니까 그 지원에서 얼마나 그래 몸살하느냐 이거야. 자연을 해쳤으니까.
그렇죠.
자연을 무시해버리고 돈만 들어가 좋은 자재 가지고 좋게 뭐 건물 지으면 될 줄 알고 그래도 자기 그 있어, 있는데 서울에서 하루에 그래 관광버스 수십 대가 그 양반 이제 운보로 그래 오니까 자기는 뭐, 뭐, 그보다 더 저기 없거든.
네. <laughs> 그쵸. 신인 줄 알겠지, 본인이.
그, 그를 자기 도취돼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건물도 짓도 못하고 대웅전도 못 짓고, 그래 이제 그 유명한 도사라 가는 분이 갖는 걸 그 자리를 갖다가 직접 확인을 했다 이 말이야.
네.
어, 그래서 나를 안내했던 스님이 감탄하고 그만큼 그래 이제 어, 내가 본 것이 그게 벌써 이십 년 전이거든.
음.
이십 년 전이겠네. 그걸 갖다 내가 항상 내 머릿속에 도착하는 사람들하고 이 풍수지리하고는 별개다 가는 걸 내가 항상 내가 자신하고 얘기하잖아.
네. 예.
어, 그 원인이 있는 그런 장소에 직접 지금 가면은 그 답이 다 있거든.
네. 그렇죠. 예.
<laughs>